샷건?
들어왔냐?
인누.
성태야.
떡 빼들면 되나?
떡 빼들라고? 아, 뭐야.
떡 빼들면 되지 않을까? 샷건이면.
뭐야, 복 내가 할라 했는데 복 누가
<laughs> 꼭.
방금 복 샀는데.
<laughs> 꼭. 미안한데 난 미션 좀 깰게.
미안한데 자이 너 애쉬야.
누가 복 들고 왔어.
컷. <laughs>
와, 진짜 쓰레기다. 벅, 벅 사가지고 하겠다는데.
너도 그랬잖아, 이 개새끼야. 밴딧 누구임? 상원이. 개꿀잼 가르쳐줄까?
와, 헤드가 터지네.
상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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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원이.
홀리 씨. 응?
네 점수 십 점씩 떨어질 거임. 어? <laughs>
님 도깨비 슈퍼 로, 노 얘 노 있다. 잉, 잉.